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여러분들한테 문의가 굉장히 많은 차량입니다. EQ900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오늘 준비한 EQ900 차량은요, 2016년 11월에 등록했고요. 등급 또한 여러분들이 굉장히 선호하시고요, 기본 옵션 베이스가 탄탄하게 되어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에는 옵션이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죠. 반자율주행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 외에도 전장이 길기 때문에 around view 옵션 꼭 필요하죠. 이 차량 around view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 외에도 뭐 전동 트렁크라던가 고스트 도어, 그리고 이중 차음유리, 이런 고급 옵션들도 모두 포함하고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외관 색상 관리하시기 굉장히 편한 은은한 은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저희가 오늘 EQ900 차량 오랜만에 또 준비했는데 후반부에 가격도 공개되는데 1,000만 원대에 경원모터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전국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 오직 경원모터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금액에 오늘 EQ900 차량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오늘 준비한 EQ900 프리미엄 럭셔리 4륜 구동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금액 공개되는데 오늘 정말 EQ900 찾으시는 분이라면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EQ900 구매하시는데 굉장히 도움이 되는 전국 최저가의 파격적인 금액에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EQ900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Q900 프리미엄 럭셔리 4륜 구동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상품화 작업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EQ900 차량이고요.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 헤드램프가 보이고 있죠. 기스나 습기 없이 깔끔한 헤드램프를 보여주고 있고요. 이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에는 이 헤드램프가 full LED 헤드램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죠. 그래서 밖에 빛의 밝기나 조사각도 알아서 조절을 해주는 adaptive full LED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데이라이트 기능하고 안개등 기능을 하고 있는 LED의 방향 지시등까지 보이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차량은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죠. 그렇기 때문에 앞쪽으로 보시면 반자율주행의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와 그 위쪽으로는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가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본닛 부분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깔끔하죠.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EQ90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깔끔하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보시면 단차 전혀 없죠. 깔끔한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EQ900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휠 부분인데 휠은 이쪽으로 살짝 스크래치가 보이긴 하네요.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휠 보이고 있고, 앞쪽 타이어 tread, 앞쪽 타이어 tread 굉장히 좋습니다. 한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제 운전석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에 휠 부분이에요. 운전석 뒤쪽에 휠은 깔끔하네요. 깔끔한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뒤쪽 타이어 tread는 뒤쪽은 한 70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EQ900 차량의 후면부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깔끔한 트렁크 라인을 보이고 있고요. 범퍼 라인 비춰드려도 깔끔하죠. 깔끔한 범퍼 라인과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full LED로 되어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리어 램프를 보여주고 있는 EQ900 차량이고요. 이 차량은 4륜구동 H트랙 4륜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는 EQ900 프리미엄 럭셔리 4륜구동 차량입니다. 그리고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에는 전동 트렁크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전동 트렁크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EQ900 차량의 트렁크 공간이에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죠. 전장이 워낙에 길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 또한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는데, 요즘 골프 많이 치시니까 골프백으로 설명드리면 골프백 4개는 충분히 들어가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있는 공간에 사고나 침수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Q900 차량의 스페어 타이어 공간입니다. 이 차량 침수차가 아니기 때문에 이 스페어 타이어 있는 공간에도 사고운이나 침수운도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EQ900 프리미엄 럭셔리 4륜구동 차량입니다. EQ900 차량 트렁크 공간은 다 살펴봤고요. 트렁크 아래쪽에 스페어 타이어 있는 공간도 다 살펴봤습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Q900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입니다. 뒤쪽 측면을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럽고 웅장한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EQ900 차량이고요. 뒤쪽 휀다 깔끔하죠. 그리고 뒷문, 앞문, 앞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캐릭터 라인 보시면 단차 전혀 없습니다. 깔끔한 외관 컨디션 보여주고 있는 EQ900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의 휠 부분인데 조수석 휠은 이쪽으로 살짝 스크래치가 보이고 있네요. 그리고 뒤쪽에 타이어 tread는 뒤쪽은 한 70 정도 나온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조수석 앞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수석 앞쪽의 휠 부분인데 조수석 앞쪽의 휠은 깔끔하네요. 키스도 없이 깔끔한 휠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타이어 tread는 역시 앞쪽은 굉장히 좋은 tread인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EQ900 프리미엄 럭셔리 4륜 구동 차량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외관 상태는 역시 상품화 작업으로 인해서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EQ900 차량이고요. 타이어 상태 또한 tread가 굉장히 좋은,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EQ900 프리미엄 럭셔리 4륜 구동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컨디션하고요, 실내 옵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Q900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굉장히 고급스러운 우드 그레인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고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에는 렉시콘 사운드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옆쪽에서 본 EQ900 차량의 실내 모습이에요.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이 우드 그레인하고요, 그리고 아래쪽으로 메탈로 굉장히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져 있고요. 이 센터 fascia도요, 메탈하고 이 블랙 high glossy wood가 깔끔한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운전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부분인데 살짝의 생활주름이 보이긴 하지만 깔끔한 가죽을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전동 스위치의 버튼이 보이고 있는데 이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에는 22의 에르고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그래서 22방향으로 시트를 조절하실 수 있는 굉장히 편안한 22A 에르고 시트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차선 이탈이라던가 이런 후측방 경고 같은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는데요. 차선 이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기능이고요. 후측방 경보 역시 후진을 하거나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위험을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정말 안전한 옵션입니다. 왜냐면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들어가 있으면 해서 긴급제동이라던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죠. 그리고 보험료 할인도 최대 7%까지 받을 수 있으시니까 대형 차량이 필수죠. 꼭 챙겨가시면서 구매하시기 바라겠고요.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옵션, 컨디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Q900 차량 실내도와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요, 17만 9,877km 주행했네요. 역시 대형 차량이라 17만 km 주행했음에도 불구하고 조용하고 정숙한 엔진음 또한 보여주고 있는 EQ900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라 스마트 센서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차선 이탈 표시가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 EQ900 차량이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 핸들 부분인데 깔끔한 핸들 상태 보이고 있고요. 요 아래쪽으로 살짝 까짐이 보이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핸들 상태 보여주고 있는 EQ900 차량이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이제 음성 인식 모드, 볼륨, 핸즈프리 기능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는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죠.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그리고 앞차의 간격을 조절하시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들이 모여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정말 안전하고요. 정말 편리한 옵션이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에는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쪽 유리에 주행상 필요한 거의 모든 정보가 다 표시가 됩니다. 옆쪽에 차가 있다거나, 그리고 smart cruise control에 관련된 표시, 내비에 관련된 표시, 길 안내에 관련된 표시, 이런 모든 기능의 표시가 앞쪽 유리에 표시가 되기 때문에 전방 주시만 하면서 운전만 하시면 되는 안전하고 편리한 HUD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EQ900 차량에는 10.3인치 대형 와이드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후진 기아를 넣게 되면 around view죠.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EQ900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이고요. 센터 fascia 쪽으로 보시면 가운데 쪽으로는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가 자리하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 내비에 관련된 버튼과 그리고 공조 스위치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정말 깔끔하고 고급스럽네요. 이 크롬의 버튼들 하고요. 그리고 이 블랙 high glossy wood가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센터 fascia를 보여주고 있고요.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보시면 위쪽으로는 카메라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드라이브 모드 버튼하고 오토 홀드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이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요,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 자율주행이 정말 편리한 옵션이죠. 그렇지만 시내 주행하실 때는 이 오토 홀드 버튼이 정말 편리한 옵션인데, 신호대기하고 계실 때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셔도 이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차가 홀드가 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신호 바뀌시면 악셀만 밟아서 출발하시면 되고요. 높은 언덕에서 밀릴까봐 걱정되실 때도 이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절대 밀리실 일 없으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 우측 무선 충전 기능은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EQ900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들을 모아놓은 모습과 그걸 조절하실 수 있는 DRS 셔틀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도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적용이 됩니다. 열선 핸들까지 보이고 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스마트 키는 아쉽게도 하나만 보관이 되어 있는 EQ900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우드 그레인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 조수석에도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고요. 깔끔한 도어 트림 보이고 있고, 실내 들어 가죽 살펴봐도 생활주름 외에는 뭐 해짐이나 이런 거 없이 깔끔한 가죽 상태 보여주고 있는 EQ900 차량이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리고 블랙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 EQ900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EQ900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습니다. 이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이 우드 그레인 하고요. 아래쪽으로 메탈 굉장히 고급스럽죠. 그리고 깔끔한 센터 fascia를 보여주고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이제 뒤쪽 좌석 넘어가서요. 뒤쪽 좌석 컨디션하고 armrest 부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Q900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에는 고스트 도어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내리실 때 문을 열었다가 살짝 놓으면 자동으로 닫히는 고스트 도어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 유리가 이중 차음 유리가 되어 있죠. 앞뒤 모두 이중 차음 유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방음이나 단열에도 굉장히 탁월한 이중 차음 유리와 고스트 도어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프리미엄 럭셔리 차량입니다. EQ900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우드 그레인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윈도우 스위치 역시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옆쪽에서 본 EQ900 차량의 실내 모습입니다. 굉장히 넓은 실내를 가지고 있네요. 역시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EQ900 차량이고요. 뒤쪽 좌석 가죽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 가죽 부분인데 이쪽으로 살짝 생활주름이 보이긴 하네요. 전체적으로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armrest 부분하고요, 실내 컨디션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Q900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넓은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네요. 촬영하느라고 앞쪽 좌석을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손을 뻗으면 손끝이 닿지 않습니다. 그만큼 굉장히 넓은 뒷좌석과 무릎 공간도 보시면 정말 여유스럽죠. 굉장히 여유스러운 무릎 공간까지 보여주고 있는 EQ900 차량이고요. EQ900 차량의 뒷좌석의 armrest 부분입니다. 이 차량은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앞쪽으로 이제 뒤쪽에서 온도나 그리고 바람 세기를 조절하실 수 있는 간략한 공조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앞쪽 좌석을 조절하실 수 있는 프론트 좌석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양쪽으로 자리하고 있는데, 뭐 앞, 뒤나 등받이를 조절하실 수 있는 그런 앞쪽에 프론트 좌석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양쪽으로 자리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오디오를 간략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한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armrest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 EQ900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어요. 이제 나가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EQ900 프리미엄 럭셔리 4륜 구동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EQ900 차량은요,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에요. 본닛하고 휀다 교환이 되어 있고요. 조수석의 뒤쪽 휀다가 판금이 되어 있는, 교환이 아니고 판금입니다. 판금이 되어 있는 EQ900 차량인데, 뭐 엔진 안쪽 하우스라고 하죠. 이 하우스라던가 안쪽 멤버 이런 쪽 교환 절대 아니고요. 그리고 뒤쪽도 휀다를 잘랐다던가 이것도 아니고요. 뒤쪽 휀다도 판금만 들어가 있는 그런 단순 교환에 운전하시는데도 전혀 지장이 없는, 그리고 먼저 차주분께서 또 관리를 워낙에 잘해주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상태 또한 굉장히 좋은 EQ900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연식은 2016년 11월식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 17만 한 9천 킬로 정도 주행을 했고요. 그리고 등급은 프리미어 럭셔리 등급이죠. EQ900으로 가장 인기가 좋은 프리미어 럭셔리 등급에 거기에 4륜구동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EQ900 3.8 프리미어 럭셔리 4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EQ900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1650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2016년 11월에 등록했습니다. 뭐 단순 교환 있긴 하지만요, 뭐 엔진 안쪽이나 하우스 쪽 아니기 때문에 운전하실 때 전혀 지장이 없는 그런 단순 교환의 차량이고요. 그리고 외관 색상은 은은한 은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 주행거리가 17만 9천 킬로 정도 주행했지만 먼저 차주분께서 관리를 워낙에 잘해주신 EQ900 3.8 프리미어 럭셔리 4륜구동 차량이고요. 사실 이 1,000만 원대에서 EQ900 차량을 그것도 1,000만 원 중반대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EQ900 차량으로는요, 전국 최저가라고 말할 수 있을 만큼의 최고의 가성비, 오직 경원모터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가격 1,650만 원이라는 파격적인 금액, 전국 최저가 금액에 판매하고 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